기아의 첫 전용 전기차 이브이식스의 상품성 개선 모델이 출시됐습니다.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가 더 늘고 내외장을 새롭게 단장했지만 가격은 그대로입니다. 김홍모 기자입니다.
바람 샐 틈 없이 꽉 막힌 전방 그릴과 뭉툭한 인상의 좁은 보닛, 무심한 듯 한 줄로 그어진 측면 캐릭터 라인의 전기차 이브이식스가 삼 년 만에 부분 변경 모델로 새 단장을 마쳤습니다. 호랑이 코를 재해석한 전면부 디자인에 기아의 새로운 family look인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을 접목한 신형 이브이식스는 현대적인 대비를 컨셉으로 역동성을 강조했습니다. 실내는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를 새로이 적용함과 동시에 센터 콘솔에 지문 인증 시스템을 추가한 등 디자인 요소 외에도 편의성 개선에 힘을 줬습니다.
더 뉴 이브이식스에는 에너지 밀도가 높아진 팔십사 킬로와트 사 세대 배터리가 탑재되어 EV 소비자들의 핵심 니즈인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가 복합 기준 최대 사백구십사 킬로미터로 증대되었습니다. 또한 냉각 성능을 개선하여 배터리 용량이 늘어났음에도 기존 모델과 동일하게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초고속 충전 시 십팔 분 이내에 배터리 용량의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 기반 모델로 출시된 이브이식스는 그간 글로벌 시장에서 누적 이십일만 대 이상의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국 브랜드 최초로 유럽 올해의 차를 수상한 데 이어 이천이십삼 년 북미 올해의 차를 수상한 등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상품 경쟁력을 입증해왔지만 최근 국내 전기차 시장 성장세가 주춤한 게 현실. 전기차는 아직 시기상조라는 인식이 널리 퍼지며 하이브리드 차가 각광받는 현재지만 기아는 새로운 전기차 모델을 계속 내놓으며 오히려 고삐를 바짝 당긴다는 계획입니다.
기아는 올해 더 뉴 이브이식스에 이어 소형 에스유브이 전용 전기차 이브이쓰리를 통해 EV leading 브랜드로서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할 예정이며 내년에는 이브이포와 이브이파이브 등 전용 전기차를 지속 출시하고 다양한 충전 인프라와 솔루션을 제공하여 국내 소비자들이 이브이를 선택하는 데 망설임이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기 차량을 뜻하는 electric vehicle의 앞글자를 딴 이름인 EV 시리즈. 브랜드 첫 전기차임과 동시에 첫 부분 변경 모델로 나서는 더 뉴 이브이식스에 대해선 그 역동성에 걸맞게 energetic vehicle로 정의하고자 한다는 기아의 기대감에 걸맞은 글로벌 성적이 또 한 번 이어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